자, 그러면 이번에 스완으로 시작해봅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 도우미가 필요했거든요.
자폭 올 때 아주 원거리 윌이 아니면은 안 쓰는 게 좋다고 배웠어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강탱이 해클? 오키도키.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탱크 쓰기 좋은 환경이긴 하다. <clears throat>
안 좋은 일인가요?
다른 안쪽에 팩토리 지읍시다. 여기 있으면은 나오다가 잘릴 수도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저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드라 할 수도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드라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인기 활성화.
<clears throat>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신들께 감사를.
후방
신들이 아니라 스완한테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닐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왜 셰식이는 스완도를 달하는데 감사를 신들한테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들이라고 해봤자 난죽 경험 이 소리 하는 놈들 뿐인데. <clears throat> 아하! 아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군요.
계속하세요. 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그거 납득하겠습니다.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뭔 일 있어요?
와!
네네.
핵전에 저기까지 떨어지는 거 실화냐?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
와, 1도도 차이로 들어와 버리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세보고선 뭐 뽑을지 결정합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여긴 해가 안 맞겠지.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clears throat> 뭐가 올라나는데 느린 거 보니까 바드라 같은데? 느려 느려.
저그가 저기 배터리를 가지고 잘해.
응, 안 느려. 오, 시원한데?
방해물 때문에 거기에 사라지고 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휴.
뭔 일 있어요? 야, 야근이다.
난난난난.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급하되면은 충분히 쓸고 남은 잔돈이 남으니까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
저는 그냥 구경이나 합시다. 급하되면 쓸고 잔돈이 남아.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clears throat>
주 목표 파괴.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뮤링이네? 뮤링이면은 아니야, 골리앗 쓸래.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골리앗이 댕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RS 만땅인 자의 여유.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간만에 땡골 써야지.
난 싸움이 좋더라. 잠깐만 지능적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거긴 건설 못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골리앗을 쓰면 장점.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가스를 별로 안 먹기 때문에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과학선을 제가 찍고 싶은 만큼 찍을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내 몸은 토로를 찍고 싶어 하는군.
건설로봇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clears throat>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뭐 살다 보면 살병은 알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더 채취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
화사님 빨리 좀 와봐요.
기지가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오라이 오라이.
화면 잡혔습니다.
좋은 거 같으면서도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좋은 척을 하는데 실상을 까보면은 별로 안 좋은 그런 느낌. 딱 자세히 뚜껑 까기 전에는 되게 좋아 보였으나 실상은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이라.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응 아니야 이런 느낌.
잘 쓰라고.
<clears throat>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이라, 말 조심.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뭔 일 있어요? 아, 예.
안 돼. 거긴 건설 못.
출동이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나 씨. <laughs> 건물 사이를 너무 타이트하게 지었나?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방사능이나 처먹어 이거더라.
파괴되었습니다. 누구도 네라짐의 손아귀 빠져나갈 수 없다.
방사능 처먹엉. 두 번 먹엉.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나라단단단단. <clears throat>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여기는 핵 맞을 것 같은데 더 내려가면은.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말 조심.
<coughs> 뮤링 뮤링 뮤리링 노래를 한다.
왜 거기에 건설하고 있나요?
좋은 질문이야.
야, 야근이다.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업그레이드 완료.
네, 프라셀에는 방사능 안 나오지 않아요? 아니, 그 핵은 안 터지지 않아?
배달이 나갈 거야. 마음에 들게 말이야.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안 돼!
주 목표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아, 그래요? 핵 시작하자마자 핵 떨어지는데 피하는 게 시작이에요? 프라셀 직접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좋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사이클론 좀 섞어줄까? <clears throat> 어째 딜이 좀 딸리는 느낌인데?
업그레이드 완료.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탐사 준비 완료.
사이클론을 찍으면은 그게 좋아. 레이저 몰아쏘는 재미가 있지. <clears throat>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채취하시지.
이라, 말 조심.
어, 여기 핵 떨어져요? 그래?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 맵은 본진이 너무 좁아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탐사 준비 완료.
아, 대초마를 핵으로 날리고 시작해요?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이라, 말 조심.
<laughs>
집중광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뭐, 아니, 그러니까 설명이 그렇다는 거지. 실제로 이 뉘앙스는 그런 게 아니겠지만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피요!
시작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뻥.
가긴 어딜 가려?
버프 때문에 개판이네. <clears throat>
수신 중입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이라, 말 조심.
불쌍한 과학선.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clears throat>
수신.
하늘이
화면 잡혔습니다.
중 명예는 용기로부터.
명예는 육지로부터. 뭐라고? 명예는 육지로부터야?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사냥을 시작하시죠.
하늘은 내 것이다. 번쩍번쩍하는 게 참 멋지지 않나? 이 단추가 뭐에 쓰이는 건지 궁금하군. 아무래도 큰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수신. 화면 잡혔.
전투
명령을 주십시오.
제 영상이 아니구만. <laughs>
세 번째 선로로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나 근데 왜 일부러 핵 더 맞으려고 안쪽으로 파고들지?
업그레이드가
<clears throat> 나의 본능은 핵을 맞고 싶은 막 그런 본능이 있나봐. 아니면 핵 따위는 피하지 않겠다는 그런 본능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아, 딴 데 좀 보자 임마. 아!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멀티 버려.
화면 잡혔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 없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
무선 교신기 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좋습니다.
골리앗 가.
시작.
까짓거 멀티 필요 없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근데 원래 열차 다 깰 때쯤 위쪽으로 오는 거 아니었나? <clears throat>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아닌가? 이 타이밍 맞나?
골리앗 가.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 사령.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나 열차들이랑 4만원 넣었을라나 모르겠다.
좋습니다. 출동이다.
위험한.
공포 걸리면 근데 보호막이 안 씌워지네?
중입니다.
<clears throat>
화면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과학선으로 테러해야지. 해외 저거 메인 딜러 과학선. <clears throat> 피해요!
좋아. 그 배달에 나가는 중이야.
적이 무릎을 꿇었군.
끝!
<laughs>